강의 영상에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실무 디자인을 경험해봐요. UI UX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새해는 다 복 잘들 받으시고 있으신가요? 오늘 하실 거는 뭐냐면 그 일러스트를 가지고 우리가 전 시간에 그 라인으로 인한 그래픽적인 아트를 하나 만들어 봤었잖아요. 오늘은 브러쉬나 pen tool을 가지고 그라데이션 같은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 재미있는 스킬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같이 해보시도록 하죠. 자, 일단 이렇게 일러스트 화면으로 들어와 주세요. 일러스트 화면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형태를 pen tool로 그냥 그리시면 됩니다. 뭐 일단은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걸 한번 먼저 그려볼게요. 컨트롤 R을 누르셔가지고요. 이렇게 가이드 라인을 생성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적당하게 내가 원하는 만큼의 가이드를 대충대충 느낌있게 그려줍니다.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그려줍니다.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려야겠네요. 자, 여기 상단 pen tool 선택하신 다음에 자, 얘를 기점으로 클릭, Shift 누르고 클릭 해서 수직을 만들어 주시고요. 적당하게 라운드를 꺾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수직을 또 맞추셔서 이렇게 라운드를 적당하게 맞춰줍니다. 그 다음 수직, 이런 식으로 라운드를 좀 과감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별로 어렵지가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게 1차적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얘는 그대로 두고 이 밑에다가 원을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잠깐 얘는 살짝 위로 올려 주시고요. 자, 이쪽에서 동그라미 선택하셔가지고 요 라인에 맞춰가지고 여기다가 작은 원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쉽죠? Alt Shift 마우스 좌측 클릭 드래그 틱.
Alt Shift 누르고 확대 좀 크게 얘하고 얘하고 좀 확 대비되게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 그라디언트를 좀 첨가해 줄 겁니다. 자, 그라디언트. 만약에 지금 여기에 있는 그라디언트 툴이 없다면 상단 윈도우에서 그라디언트 어딨냐, 요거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얘를 선택하시고 그라디언트를 한번 쿡 선택합니다. 좋아요. 그라디언트만 좀 빼와서 진행을 해볼까요? 자, 여기에서 라인은 선택하셔서 요거를 탁 none으로 체크해 주세요. 겉에 테두리를 없애는 거죠. 얘도 선택하신 다음에 얘는 면을 없애주세요. 얘는 좋아요. 자, 얘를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 요렇게 <clears throat> 요런 창이 뜨는데, 여기서 우리는 밑에 기본 컬러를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볼 겁니다. 자, 좌측 작은 원은 좀 보라색 계열로 컬러를 첨가시킬게요. 좀 끝에는 진하고 이쪽은 좀 주황빛이 나게 요 정도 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부러 좀 기본 컬러로 하고 있어요. 본인이 원하는 컬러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큰 원 선택하시고 그라데이션 쿡 누른 다음에 얘도 라인을 none으로 없애주시고요. 이 녀석을 똑같이 더블 클릭해서 이번에는 좀 밝은 톤으로 끝에를 이렇게 이쪽을 살짝 요 정도로 한번 해줄게요. 좋아요. 이렇게 하면 거의 한 80% 정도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쉬워요. 자, 그 다음 이 원 두 개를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상단 오브젝트에서 쭉 내리시면 블렌드라고 있어요. 얘를 누르셔서 Make, Alt Control B네요. 선택해줍니다. 그럼 얘네가 이렇게 또도도도도독 이렇게 꼭 원의 진화 형태 같이 <laughs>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어딨냐, 여기 보시면 블렌드 툴이 있어요. W네요. 선택을 합니다. Alt 누르고 꾹 한번 클릭하면 요런 창이 떠요. 그냥 아무데나 바탕 아무데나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맨 밑에 거 선택해서 여기를 1픽셀로 하고 OK 눌러줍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쫙 이렇게 선이 그어진 것 같은 형태로 변했죠. 자, 이 라인하고 얘하고 전체 드래그 하신 다음에 상단 오브젝트에서 블렌드 해서 여기 요거 선택해 주시면 틱, 얘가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어때요?
너무 쉽죠? 자, 가이드는 한번 꺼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하나를 만들어 볼 수가 있었죠. 사이즈는 Alt Shift 누르고 그냥 이렇게 줄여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내가 만약에 여기 그라데이션 컬러를 조금 바꾸고 싶어. 컬러를 바꿀 수는 없지만 그 위치 값을 바꿀 수는 있어요. 자, 이 원을 더블 클릭 하십니다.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 누르고 쓱, 쓱, 뭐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밑에가 더 어두운 게 좋겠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구도가 가는 게 조금 더 어울리겠네요. 그 다음에 컬러를 바꾸시려면 얘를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컬러를 이렇게 이렇게 입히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좋아요. 자, 저는 한 요 정도 구도로 할게요. 자, 여기서 이 원이 더블 클릭으로 원 잡힌 상태에서 이 원을 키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과감하게. 그리고 이쪽 원을 더블 클릭해서 얘를 이렇게 줄일 수도 있어요. 이런 형태로, 아이고, 이런 형태로 우리가 만드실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이 원을 더블 클릭, 원 더블 클릭한 다음에 내가 바꾸고 싶은 컬러 다시 한번 설정을 해볼까요? 자, 조금 더 밝은 톤으로 이렇게 바꾸겠다. 얘도 약간 요런 톤으로 바꾸겠다. 요런 톤으로 바꾸겠다. 바꾸겠다. 본인이 원하시는 톤으로 바꾸시면은 아주 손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뭐 파란색도 되겠죠? 빨간색도 되고 초록색도 되고, 그냥 본인이 원하는 톤으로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얘만 있으면 좀 재미없으니까, 자, 여기서 원을 선택하신 다음에 또 동그라미 이렇게 하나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 여기 선택 한 다음에 더블 클릭 검은색으로, 검은색. 자, 좋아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검은색 한 다음에 여기 opacity를 0%, 여기 끝에 거 얘만 0%, 여기 선택 얘는 50%, 라인은 원으로 해서 그럼 요런 형태로 만들어져요. 얘를 쿡 줄여봐요. 조금 더 줄여도 되겠네요. 자, 좀 확대해서 진행을 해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좋아요. 얘는 한 이쯤 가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그대로 Alt Shift 복사해서 얘는 이렇게 좀 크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얘는 엄청 작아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전체 선택한 다음에 그림자가 조금 진하니까 opacity를 50% 정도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아주 재밌는 형태의 디자인이 완성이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은 이제 펜 툴로 적용을 시켰는데, 자, 이제 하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다른 데다가 또 한번 해보죠. 자, 이번에는 브러쉬를 가지고 내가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자, 이렇게 했다고, 아이고, 라인을 검은색으로 해야 좀 잘 보이겠죠? 자, 브러쉬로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자, 라인을 검은색으로 좀 잘 보이게 바꿔드릴게요. 자, 이렇게. 좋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요? 아까 얘하고 똑같은 방법이에요. 자, 똑같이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원 작게 하나 넣고, 아이고, 일러스트 좀 꼭 깨지네요. 컴퓨터 좀 느리다 보니까. 좋아요. 그래서 좀 밑으로 쭉 빼줄게요. 잘 안 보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시니까. 자, 얘 선택, 그라디언트 선택, 라인 똑같아요. 아까 했던 거니까 조금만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볼게요. 자, 100%, 여기도 뭐 한 요 정도 컬러 오면 될라나? 100% 엔터. 자, 요렇게 하나 놓고요. 얘는 스포이드로 얘를 찍어서, 자, 더블 클릭. 요번에는 조금 파란 계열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렇게. 자, 드래그 하신 다음에 <coughs> 똑같죠? 블렌드에서 Make. 이렇게 전체 드래그, 블렌드 탁 하면 띠용, 요렇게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laughs> 굉장히 쉽죠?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굉장히 쉽죠? 오늘 우리가 한 디자인을 어딘가에 써먹을 수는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내 포트폴리오나 아니면 뭔가 이벤트 페이지라든지 아니면 뭔가 내가 개인 작업을 하고 싶은데 그래픽 요소를 좀 쓰고 싶다, 그라디언트를 조금 더 이쁘게 쓰고 싶다, 뭐 그럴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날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